저는 지금 대전에 도착했어요. 이제 일단은 짐이 많아서 숙소 가서 체크인 먼저 하고 다시 나오려고요. 그냥 침대 하나랑 소파 하나 그리고 책상 이렇게 있어요. 옷장 높은데? 아파트 view, <laughs> City view. 커피 머신은 따로 없는 것 같고 커피포트랑 아, 스틱이 있네. 어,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건데? <laughs> 여기 어메니티 있고 칫솔, 그리고 욕조가 있긴 한데 진짜 조그매요. <laughs> 들어갈 수 있을까? 그리고 이거 체크인 할 때 주신 건데 추석이라고. 헐, 송편이다. 우리 이번에 추석 때 송편 못 먹었잖아.
못 먹었죠.
<laughs> 추석이라고 송편도 주셨어요. 센스 있는데. 일단은 짐 정리 대충 해놓고 침대에 들어 누웠어요. <laughs> 여행하려고 온 게 아니라 그냥 너무 교통 체증도 심할 것 같고 그래서 잠깐 들려서 쉬었다가 가려고 예약한 거라서 딱히 별 계획을 갖고 온 건 아니거든요. 원래는 저 여행 갈 때 막 주변 맛집 같은 것도 엄청 많이 알아놓고 그런 스타일인데 오늘은 진짜 딱 숙소만 예약해놓고 아무것도 안 했어요. 근데 아침에 시댁에서 밥을 먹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배고파서 지금 일단 밥부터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와, 진짜 어저께 시댁 내려갈 때 집에서부터 시댁 딱 도착할 때까지 거의 열 시간 걸렸거든요. 근데 오늘은 시댁에서 대전까지 오는데 네 시간 걸렸어요. 터미널에서 터미널까지. 원래는 두 시간 반 정도면 오는 거리인데, 야, 진짜 명절에 움직이는 거 아닌 것 같아요. 버스니까 그나마 네 시간이었을 거 아니야?
그렇죠.
오, 여기 근처 맛집 이런 것들도 다 나온다. 인기 있는 레스토랑. 지금 찾아보니까 여기 근처에 만녀석들이 왔다 간 국밥집이 있대요. 되게 유명한? 대전 맛집 치면 바로 나오, 나오던데. 그래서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. 여기 숙소 바로 근처에 유성온천공원이 있어가지고 보니까 족욕체험장 같은 게 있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나 해서 와봤는데 명절이라 그런지 아니면 코로나 때문인지 문 닫았어요. 그래서 그냥 여기 공원 산책 겸 공원길로 가고 있어요. 날씨 진짜 좋다. 아침까지는 되게 우중충했었는데 날씨가 엄청 맑아졌어요, 지금. 딱 산책하기 좋은 날씨. 한번 가볼까? 오, 오, 따뜻해. 와, 진짜. 여기 지금 국밥집 앞에 왔는데 명절 연휴에는 포장 판매만 한다고 써 있어요. <laughs>
망했어.
저희가 그 원래 가려고 했던 데가 문을 안 열어가지고 그냥 눈에 보이는 데 그냥 들어갔거든요. 근데 진짜 너무 별로인 거예요. 맛도 별로고 심지어 가격도 그런데 그 막 그 직원들끼리 싸우고 있고 갈비도 진짜 그냥 가짜 갈비 붙여놓은 것 같고 그 돼지 생갈비도 그 등갈비 부분 뭐 그런 게 나오고 와 진짜 너무 별로여서 그냥 먹다 말고 나왔어요. 그래서 그냥 여기 근처 번화가 아무데나 가보자. 그래서 지금 딴 데 가보려고요. 배도 일도 안 차고 진짜 식당 갔다가 열받아서 나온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. 어.
음, 그 짭조름하지.
이 달큰함이 토마토의 단맛인가?
음. 이 지금 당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.
응? 맛있네? 약간 한약 그런 맛 나.
음.
아까 족욕하고 나서 이거 딱 먹었어야 되는데.
아, 족욕하고 딱 국밥 먹을 생각이었지.
그러니까 요거에다 딱 밥 말아 먹었어도 맛있겠다.
음.
와, 파스타. 음, 음, 음. 면을 엄청 잘 삶았네.
음.
음. 음.
이쪽으로
이제 저희는 체크아웃하고 나가서 여기 근처에 프랑제리가 있어서 거기 잠깐 들렸다가 바로 터미널로 가려고요. <laughs> 오!
짱 귀여워.
그치? 아, 귀여워, 씨. 저는 지금 집에 도착해서 짐 털어놓고 간단하게 몸 좀 풀려고 운동 가고 있어요. 와, 진짜 그동안 너무 많이 먹기도 했고 이게 너무 찌뿌둥할 때는 운동하는 게 좀 덜 피곤하더라고요.
야, 얘네 동화하고 신철이하고 준원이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데
아버지하고 남자분
내가 여기까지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는데 너한테 처음으로 얘기하는 거야.
형 봐봐. 내가 얘기할게. 나한테 그냥 나는 장난이 아니라 그냥 다 꽉 나갈 거야.
아, 맛있다.
이해하지 말고.
제일 설레는 순간.
내가 그런 알겠는데?
대환이 그래도 옛날에 완전
너무 오버를.
그러니까
한방 주는데도 아들이 맨날 가가지고 또 가만 얘기해. 청국 때문에 몇 명이 아니 그게 아니고 나는
아, 깨끗하다. 이쪽으로.